자, 다음 장인데, 어, 중력에 의한 위치 에너지를 구할 건데 결론부터 좀 말할게요. 위치 에너지가 뭐냐면 어, 여기 밑에 있는 물체, 아래쪽에 있던 물체를 위쪽으로 옮겨요. 예를 들어서 이렇게 해보자. 여기 아래에 있는 물체를 위로 올릴 거야. 근데 중력이 없으면 올리는데 힘이 들지 않지. 중력이 있으니까 올릴 때 힘이 들잖아. 그지? 그래서 이걸 중력에 의한, 중력에 의한, 자, 위치를 여기서 여기로 변화시켰을 때 얘는 에너지가 생깁니다. 그죠? 얘가 가지고 있는 에너지가 바로 위치 에너지라 불러줘요. 중력이 있어야지만 성립한 에너지라서 중력에 의한 위치 에너지라고 부릅니다. 위치 에너지라고 불러줘요. 아까도 말했지만 에너지는 뭐 해주면 생기죠? 일해준 만큼 생기죠. 내가 얘한테 얼마만큼의 일을 했는지를 지금부터 구할 거야. 그럼 일해준 만큼 에너지가 생기겠네. 자, 얘가 질량이 M짜리래요. M. 그럼 일체, 이 질량이 M짜리면 이 물체의 무게는 얼마일까요? 질량에다가 구 점 팔을 곱해야 무게 나오죠. 낯설겠지만 무게가 구 점 팔 엠입니다. 이게 무게야. 그럼 내가 주어야 되는 힘도 얼마야? 구 점 팔 엠만큼의 힘을 줘야 얘를 들어 올릴 수가 있겠죠. 구 점 팔 엠만큼의 힘으로 높이, 이게 이동거리죠. H만큼 쭉 들어 올린 거야. 내가 해준 일의 양은요? 일의 양은 F 곱하기 S니까 F가 얼마? F가 구 점 팔 엠. 이동거리가 얼마? H. 그래서 내가 해준 일의 양이 구 점 팔 엠에이치라니까? 내가 해준 일의 양이 구 점 팔 엠에이치야. 그래서 얘한테 얼마의 에너지가 생겼다고? 구 점 팔 엠에이치만큼 에너지가 생겼잖아. 보여? 구 점 팔 엠에이치만큼 정확히 에너지가 생겨있는 모습이에요. 내가 일해준 만큼 정확하게 에너지가 생겨나 있는 모습입니다. 일과 에너지의 관계를 그대로 적용한 것뿐이야. 자, 질량을 무게로 고칠 수만 있고 이동거리에다가 H만 집어넣으면 일한 양 구할 수 있고 일한 양만큼 에너지가 생겼다. 그래서 에너지 공식을 이렇게 써줄 수 있는 겁니다. 정리하면 중력에 의한 위치 에너지를 구하는 공식이 뭐다? 구 점 팔 엠에이치로 구한다. 라는 겁니다. 중력에 의한 위치 에너지를 구 점 팔 엠에이치로 이제 공식을 만든 이유가 이렇게 일과 에너지의 관계를 이용해서 만들었다라는 거예요. 어려운 내용은 없습니다.
자, 그럼 이렇게 에너지를 가진 물체는 뭘 할 수 있다? 일을 할 수 있겠죠? 봐봐. 여기 추가 이만큼의 높이에서 지금 떨어뜨리려고 해요. 그때 원통형 나무를 갖다 놓고 얘가 떨어지면서 쿵 때리겠죠? 얘가 밀려난 길이가 있을 거 아니야? 얘가 에너지를 많이 가지면 많이 가질수록 밀려난 길이가 길겠죠? 그래서 높이, 더 높이, 더 높이 하면서 얼마나 많이 밀려나는지를 측정할 수 있겠죠. 당연히 얘를 더 높이면 더 많이 밀리겠죠. 왜? 더 많이 높이면 에너지가 더 많아질 테니까 더 많은 일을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에너지가 많으면 일을 많이 한다 라는 거예요. 정리하면 자, 추의 낙하 높이를 두 배, 세 배로 높이면요. 얘가 할 수 있는 일의 양도 두 배, 세 배로 증가한다. 너무 당연한 얘기입니다. 자, 추의 높이를 높여도 에너지가 많아지죠. 두 번째, 추를 더 큰 걸 써. 높이는 똑같은데 큰 걸 쓰면 어떨까요? 떨어지면서 힘을 더 세게 가할 거 아니야? 일도 더 많이 합니다. 그래서 추의 질량을 두 배, 세 배로 높여도 일을 두 배, 세 배 많이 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게 이거야. 자, 추의 질량, M이죠? 추의 질량을 크게 해도 에너지가 많아지니까 일을 많이 할 수 있는 거고, 추의 높이를 더 많이 높여줘도 에너지가 많아지는 거니까 더 많은 일을 할 수 있는 겁니다. 더 많은 일을 할 수 있는 방법을 생각해봐라. 추의 질량을 키우거나 추의 질량을 큰 걸 쓰거나 또는 추를 더 높은 곳에서 떨어뜨리면 됩니다. 라고 서술을 해주면 되겠죠. 이 서술을 하려면 뭘 알고 있어야 돼? 이 공식을 잘 알고 있어야 서술할 수 있다. 라는 말을 하고 있는 겁니다. 어렵지 않겠죠? 아, 일과 에너지가 서로 전환되는 관계를 가지고 이렇게 설명을 해주고 있는 겁니다. 좋습니다. 여기까지가 위치 에너지에 대한 내용인데 특이한 점은 이거예요. 특이한 점은 이겁니다. 음, 자, 옥상에 <laughs> 이게 공이 있어요. 그죠? 이 공이 베란다로 떨어질 수도 있고요. 그리고 지면으로 떨어질 수 있죠. 그죠? 여기에 내가 서 있으면 난 죽을까? 살 수도 있어요. 하지만 여기 서 있으면 백 퍼센트 죽습니다. 뭔 소리죠? 얘가 가진 에너지가 기준면에 따라서 달라진다는 말을 하는 거야. 어쨌든 똑같은 옥상이잖아. 얘가 어디로 떨어지냐에 따라서 이 녀석의 에너지를 다르게 구해줘야 한다는 거죠. 너 에너지가 얼마야? 위치 에너지가 얼마야? 이게 위치 에너지를 타는 기호야. 위치 에너지가 얼마야? 저 구 점 팔, 질량 이, H는 뭘 집어넣어야 할 거냐는 거죠. 너 어디로 떨어질 건데? 베란다요. 그러면 여기는 이 미터밖에 안 되겠죠. 여기다 이를 집어넣는 거야. 베란다로 떨어지면.
너 어디로 떨어질 거야? 저 지면에요. 너는 그러면 얼마 집어넣는데 H에다가 여기다 오를 집어넣어서 구하는 겁니다. 다시 말해서 위치 에너지는 뭐에 따라 달라진다? 자기가 어디로 떨어질지. 즉 이걸 기준면이라고 해요. 기준면. 기준이 되는 면이 어디야? 여기요. 저는 여기요. 기준면에 따라서 위치 에너지를 다르게 구해야 한다는 겁니다. 그죠? 그걸 그래서 기준면에 따라서 위치 에너지가 달라지는 겁니다. 이게 똑같이 옥상에 있다고 해서 위치 에너지가 정해져 있는 건 아니에요. 어디로 떨어지는지가 더 중요하다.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알겠죠? 아, 기준면에 따라서 위치 에너지가 달라질 수 있겠구나 라고 생각해주면 됩니다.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어... 자, 이걸 좀 볼게요. 실험인데, 실험인데 <clears throat> 어, 이 나무 도막을 여기다 설치해놓고 수레를 웅꽝 해서 수레가 나무 도막을 찍 밀고 와서 멈추는 실험이야. 멈추는 실험. 그럼 이게 멈춘다는 건 얘가 얘를 꽝 때려서 F란 힘을 가해서 이동거리 S, 즉 F 곱하기 S만큼 뭘 해준 거야? 일 해준 거죠. 뭐 갖다 이랬죠? 얘가 가지고 있는 에너지 가지고. 에너지를 가지고 일을 해서 멈춘 거예요. 에너지를 다 소모한 거죠. 에너지가, 에너지가 모조리 일로 전환되는 실험입니다. 실험을 바꿔보는 거야. 첫 번째, 이 수레의 질량을, 처음 수레의 질량을 일 킬로그램짜리 가지고 실험을 했더니 이동한 거리가 일 미터 이동했다 치자. 시작. 일 미터 이동해서 멈췄어. 오케이. 자, 그러면 이 녀석 <clears throat> 운동하는 물체니까 운동하는 물체에서 에너지를 운동에너지라고 정의하자. 운동에너지. 운동하는 물체 에너지에 대해서 지금 관계식을 세울 거야. 운동하는 물체의 에너지는 첫 번째, 자, 실험이야. 얘를 이 킬로그램으로 바꾸면 이동거리가 얼마로 변하나 봤더니 정확히 이 미터만큼 가서 멈춥니다. 뭔 소리죠? 질량이 두 배 커지면 에너지도 두 배 많아져서 어? 일도 두 배만큼 많이 할 수 있다는 겁니다. 다시 말해서 운동 에너지는 질량에 비례한다는 뜻이에요. 질량이 커질수록 운동 에너지도 많아진다는 뜻입니다. 이 K라는 말은 운동하고 있는 이란 뜻이야. 아까 위치 에너지는 P라고 씁니다. 포텐셜, 잠재되어 있는, 높은 곳에 있는 물체가 잠재되어 있는 에너지가 포텐셜 에너지, 다른 말로 위치 에너지라고 하고요. 운동하고 있는 물체 에너지는 K라는 기호를 써요. 여기는 기호가 너무 어려우니까 K라는 기호 안 써줬는데 어, 근데 이 표시가 안 나와있죠? 어, 안 나와있죠? K는 안 썼는데 나중에 이걸 곧 배우게 됩니다. 자, 이걸 운동 에너지가 뜻하, 운동 에너지를 뜻하는 기호예요. 첫 번째 관계식을 도출했습니다. 질량을 두 배로 크게 했더니 이동거리가 두 배가 되더라. 오, 그렇구나. 그래서 섣불리 예측을 해본 거야. 야, 질량은 똑같이 일 킬로그램 놔두고 왜 일 미터에서 멈출 거 아니야? 내가 달려오는 속도를 아까는 V라는 속도로 달려왔는데 이번에는 두 배의 속도로 우왕 달려오게 해보자. 야, 그럼 두 배가 되니까 속도가 두 배니까 얘도 일 미터가 아니라 이 미터, 이 미터 밀리지 않을까? 라고 섣불리 예측을 한 거지. 맞았을까? 틀렸을까? 이게 틀렸어요. 속도가 두 배가 되면 당연히 에너지가 두 배가 되지 않을까 했는데 이상하게 얘가 사 미터를 밀려요. 어, 이상하다? 신기하다. 하나 더 해볼까? 속도를 세 배로 하면 삼 미터 밀리지 않을까? 근데 삼 미터가 아니라 몇 미터? 구 미터 밀립니다. 뭔 소리죠? 속도가 두 배 커지면 에너지는 네 배로 커져요. 속도가 세 배 커지면 에너지는 아홉 배 커집니다. 뭔 소리죠? 속도의 제곱해서 에너지가 많아지는 거야. 다시 말해서 운동 에너지는 뭐에 비례한다? 또 속도의 제곱에 비례하는 겁니다. 이 관계식을 끌어낸 실험이 바로 이 실험이라고 보면 돼요. 그래서 이게 운동 에너지는 좀 틀, 좀 특이하네. 질량에는 정비례하는데 속도에 대해서는 비, 제곱에 비례하네 라는 걸 알아내게 돼요. 이걸 관계식으로 만든 게 운동 에너지는 비례식들을 는으로 만들 때는 상수가 필요한데 이 상수가 기가 막히게 이분의 일로 떨어져요. 이분의 일. 비례식을 는 바꿀 때 상수 필요한 거. 그리고 질량에 비례하고 속력의 제곱에 비례하기 때문에 이게 바로 운동에너지 공식이 나오게 된 겁니다. 그리고 기억해야 될 공식에서 두 가지인 거야. 위치에너지 공식은 구 점 팔 엠에이치라는 공식인 거고 운동에너지 공식은 이분의 일 엠브이 제곱이다라는 공식을 이렇게 기억해 주어야 합니다. 아, 이렇게 나온 거구나, 공식이 라고 이해해 주면 되는 부분이에요. 자, 그래서 위에, 위에 공식이 소개가 되어 있, 이렇게 소개되어 있는 겁니다. 운동에너지는 이분의 일 엠브이 제곱으로 구한다 라고 되어 있는 겁니다. 운동에너지 이분의 일 엠브이 제곱으로 구한다 라는 거예요. 자, 이분의 일은 뭐다? 상수이다 써있죠? 상수이다. 여러분 책에는 없을 거예요. 여러분 책을 바꿔야겠다. 괜히 교사용 써가지고 책을 바꿔줄게요. 똑같은 걸로 가야지. 자, 이렇게 운동한 M짜리 물체가 V라는 속력으로 운동하고 있다면 너 에너지가 얼마야? 저 이분의 일 엠브이 제곱만큼 에너지를 갖고 있어요 라고 말해주는 거지. 이렇게 운동 에너지를 구해주는구나 라고 생각해주면 됩니다. 자, 그래프를 좀 볼게요. 자, 그래프.
첫 번째. 이게 위치에너지 그래프인데 위치에너지 공식 떠올려볼까? 위치에너지는 구 점 팔 엠에이치니까 뭔 소리야? 질량하고 에너지는 비례. 에너지죠? 질량이죠? 정비례. 보이죠? 비례라는 뜻이고요. 높이하고도 에너지는 무슨 관계? 비례 관계가 되는 겁니다. 자, 그런 얘기를 해주고 있는 거고요. 자, 두 번째, 이번엔 운동에너지입니다. 운동에너지는 이렇게 그래프가 그려지는 거예요. 그쵸, 그쵸. 운동에너지, 어, 잠깐만. 자, 밑줄 봤어? 자, 운동에너지는, 운동에너지 공식은 뭐죠? 운동에너지는 이분의 일 엠브이의 제곱이죠. 그래서 질량과 운동에너지는 그대로 비례입니다. 그죠? 근데 여기 속력의 제곱에 비례하죠? 속력의 제곱이라고 써있으면 정비례가 돼요. 시험 문제 이렇게 쉽게 나올까? 아니야. 이렇게 나옵니다. X축에 에너지 나오고요. Y, 아, X축, Y축에 에너지 나오고 X축에 속력이라고만 나오면 제곱에 비례하잖아. 그래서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져요. 속력과 운동에너지는 그려보세요. 속력이라고 나온다면 제곱에 비례하기 때문에 이런 형태의 그래프가 나옵니다. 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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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약간 곡선 형태의 그래프가 나와요. 속력이 일일 때 일이면 이일 땐 사가 되고 삼일 땐 구가 되고 사일 땐 십육 돼야 되니까 쭉쭉쭉 증가하는 거야. 그죠? 이제 이런 비례, 누적 비례 그래프가 나오게 됩니다. 저기 속력이 써있는지 속력의 제곱이 써있는지 잘 보고 문제를 풀어야 하는 거예요. 알겠죠? 자, 마지막 그림입니다. 사과가 떨어지고 있네요. 중력, 너 얼만큼 일했어? 이제 물어볼 거야. 중력, 중력한테, 중력한테. 야, 너 얼만큼 일했어? 일했어. 그랬으니까 일은 내가 힘을 준 힘의 크기하고 이동거리의 크기를 구하면 중력이 한 일의 양을 구할 수 있을 거 아니야? 중력이 한 일의 양에서 중력의 크기, 중력이 가해진 힘 곱하기 이동거리로 구할 수 있다 라고 말하는 거고요. 이 떨어진 높이가 바로 S가 되겠죠? 높이 측정하면 됩니다. 그래서 물체가 중력 방향으로 떨어진 높이를 측정하면 중력이 물체한테 얼마만큼의 일을 했는지를 알 수 있다라는 거예요. F에다 뭐 집어넣어야 돼? 이거 M이라면 얼마만큼 힘을 잡아당기죠? 엠지로, 아니요, 구 점 팔 엠으로 잡아당기는 거죠. 무게만큼 잡아당기는 거니까. 그래서 구 점 팔 엠이라는 힘을 여기다 집어넣으면 되고요. 이동 거리만 구하면, 높이만 구하면 중력이 얼마만큼 일했는지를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힘을 구할 때, 힘 얼마야? 구 점 팔 곱하기 질량이지, 구 점 팔 엠이지 라고 말하고 있는 거고요. 이동거리가 떨어진 높이니까, 어, 높이니까 중력이 이만큼의 일을 하게 됩니다.
중력 너 얼만큼 일했어? 구 점 팔 엠에이치만큼 일했어? 라고 하게 되는 거죠. H라면은 구 점 팔 엠에이치만큼 일했어 라고 하는 거예요. 자, 근데 웃긴 건 뭐냐면 얘가 지금, 지금 매달려 있잖아. 매달려 있는 이 녀석은 위치 에너지를 가지고 있을 거예요. 얘가 떨어지는 동안 위치 에너지가 무슨 에너지로 전환될까? 속력이 슝슝 생길 거 아니야. 위치 에너지가 무슨 에너지로? 운동 에너지로, 운동 에너지로 전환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바닥에 닿기 직전에, 바닥에 닿기 직전에 이 녀석은 모두 운동 에너지로 전환이 되어 있겠죠. 맞아요? 위치 에너지가 모두 운동 에너지로 전환이 되어 있는 게 바닥에 닿기 직전이 되는 거야. 바닥에 닿기 직전을 상상해봐. 바닥에 닿기 직전이니까 높이가 있어 없어? 높이가 없거든. 그러므로 이 녀석의 위치 에너지를 구하면 구 점 팔 곱하기 M 곱하기 H인데 H가 영이니까 위치 에너지가 영이야. 처음에 위치 에너지가 엄청 많이 있던 녀석이 위치 에너지가 영이 되었어. 다 어디 간 거지? 운동 에너지로 바뀌었습니다. 라고 말하고 있는 겁니다. 저기 중력이 한 일만큼 운동 에너지로 전환이 된다 라고 표현하고 있는 게 위치 에너지가 운동 에너지로 전환된다는 표현과 같은 표현이에요. 에너지는 서로서로 전환될 수 있구나라는 걸 마지막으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 다 했어요. 문제 좀 풀어볼까요?